안녕하세요. 키키 삼성 라이온즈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야구에 대한 모든 흥미로운 정보를 함께 알아가요. 새로운 영상 놓치지 않도록 구독해주세요. 폭싹 속았수다 는 정말 인상적인 제주도 방언이죠. 이 표현이 담고 있는 의미는 수고 많으셨습니다 라는 뜻인데, 특히 제주도 방언을 접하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조금 신선하고 재미있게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 방언이 유명해진 이유는 제주도를 배경으로 한 드라마가 인기를 끌면서 사람들에게 자연스럽게 알려졌기 때문인데요. 제주도는 그 자체로 독특한 문화와 언어를 가지고 있어서 이러한 지역적인 색깔이 드라마를 통해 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혹시 이 드라마를 보셨나요? 그 드라마에 등장한 다른 제주도 방언이나 문화적인 요소도 흥미롭겠네요. 강민호 선수가 제주도 출신이라니 폭싹 속았수다 라는 말이 정말 잘 어울리겠네요. 강민호 선수는 그동안 KBO 리그에서 오랜 시간 동안 활약하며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아왔죠. 그가 제주도 방언을 자연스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에서도 그의 고향을 향한 애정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강민호 선수가 특히 그만의 특유의 온화하고 진지한 성격으로도 잘 알려져 있는데 그런 성격과 제주도 방언이 잘 맞아떨어지는 느낌이죠. 아마 그가 팀 동료들에게도 제주도 방언을 가끔 사용하며 친근감을 더할 것 같아요. 혹시 강민호 선수가 언급했던 다른 제주도 방언이나 에피소드가 있으면 정말 재미있을 것 같네요. 강민호 선수가 사십 세로 불혹의 나이에 접어들면서 프로야구에서의 긴 경력을 쌓은 모습이 정말 인상적이네요. 폭싹 속았수다 라는 말이 그에게 딱 맞는 표현이 될 수 있는 이유는 그가 겪은 수많은 경험과 그동안의 희로애락이 담겨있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그의 나이와 경력에 비춰볼 때 이제는 프로야구에서 어른이자 선배로서 많은 후배 선수들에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겠죠. 그런 그가 제주도 사투리로 동료들과 장난을 치며 친근한 분위기를 만들 때 그 모습이 정말 매력적일 것 같습니다. 긴 시간 동안 프로야구에서 겪은 여러 어려움과 기쁨을 생각하면 그만큼 폭싹 속았수다 라는 말에 담긴 의미가 더욱 깊어 보이네요. 혹시 강민호 선수가 전해주는 제주도 방언의 농담이나 에피소드가 있다면 더욱 재미있을 것 같네요. 강민호 선수의 그 자신감 정말 멋지네요. 앞으로 이에서 삼 년은 더 해야 하지 않을까 싶다 라는 말에서 그의 야구에 대한 열정과 각오가 느껴집니다. 불혹의 나이에 접어들면서도 여전히 현역에서 뛰며 그만의 역할을 다하고 있다는 점이 대단하죠. 많은 선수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은퇴를 고려하게 되지만 강민호 선수는 여전히 그라운드에서 더 많은 도전과 성취를 이루고 싶다는 의지를 밝힌 거니 팬들도 그가 보여줄 야구 인생의 후반전이 기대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런 강민호 선수가 폭싹 속았수다 라는 말을 듣게 될 날이 오면 그만큼 더 많은 경험과 이야기를 가진 선배로서 후배들에게 그 말의 의미를 전해줄 수도 있겠죠. 그의 마지막 시즌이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가 계속해서 그라운드에서 뛴다면 정말 멋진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 강민호 선수가 삼십구 세의 나이에 보인 활약은 정말 놀라운 수준이었죠. 포수라는 체력적으로 매우 부담이 큰 포지션에서 백삼십육 경기나 소화하면서 타율 영 점 삼영삼, 십구 홈런, 칠십칠 타점의 성적을 기록했다는 사실은 그 자체로 대단한 업적입니다. 나이를 생각할 때 많은 사람들은 체력적인 한계를 우려했을 법하지만 강민호 선수는 그 모든 예상을 뛰어넘는 뛰어난 성적을 보여주었죠. 특히 그가 이십일 년 만에 한국 시리즈 케이에스 무대를 밟았다는 건 정말 많은 야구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을 것 같아요. 오랜 시간 동안 프로야구에서 활약하며 꿈꿔왔던 무대를 마지막에 제대로 경험하는 모습은 마치 한 선수의 야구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 중 하나였을 겁니다. 그리고 겨울에 골든글러브 포수 부문을 수상한 것도 그가 여전히 최고의 포수로 인정받고 있다는 증거죠. 체력적인 한계를 느끼기 전에 한 번 더 빛나는 순간을 만들어낸 그의 투지는 많은 사람들에게 큰 영감을 주었을 것 같아요. 강민호 선수가 보여준 멋진 성적과 그 해의 성과는 그가 은퇴를 결심하는 시점이 언제가 될지라도 그에게는 최고의 마무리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정말 대단한 선수죠. 강민호 선수가 아직 멈출 생각이 없다니 정말 대단한 의지와 열정이 느껴지네요. 꿈이었던 한국 시리즈 무대에 올랐지만 준우승에 그친 아쉬움이 더 큰 동기부여가 되고 있다는 말에서 그의 경쟁심과 끊임없는 도전 정신이 느껴집니다. 더 큰 꿈, 우승이 생겼다는 말처럼 강민호 선수는 아직 끝나지 않은 여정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거죠. 특히 분한 마음이 있다 라는 말에서 그의 진지함과 승리에 대한 갈망이 묻어납니다. 은퇴가 얼마 남지 않았다는 현실을 인식하면서도 그만큼 더 큰 욕심을 내고 싶다는 각오는 그가 마지막까지 그라운드에서 최고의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결심이 담겨 있는 것 같습니다. 선수로서 이미 엄청난 업적을 이룬 강민호 선수가 이제는 우승이라는 마지막 목표를 향해 전력을 다하는 모습은 팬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그의 마지막 시즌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그가 목표로 삼고 있는 우승을 달성하는 모습이 정말 기대됩니다. 그라운드에서 보여줄 강민호 선수의 모습은 언제나 팬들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강민호 선수의 우승에 대한 간절한 바람이 그대로 전해지네요. 올해도 삼성의 주전 포수로서 그라운드를 지키며 우승을 꼭 했으면 좋겠다 는 그의 열망은 팀을 향한 믿음과 책임감을 느끼게 합니다. 현재 팀 전력이 잘 갖춰졌다고 생각한다 는 말에서 삼성의 선수들이나 코칭 스태프와 함께 준비해온 시즌에 대한 자신감도 엿볼 수 있죠. 또한 만약 올해 이루지 못하더라도 이십삼 년 안에는 꼭 우승할 수 있는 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한다 는 발언에서 그는 자신과 팀 모두가 함께 성장하며 우승을 목표로 할 수 있는 시간이 충분하다고 믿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와 함께 앞으로 이십삼 년은 야구를 더 해야 하지 않을까 싶다 는 각오에서 강민호 선수의 야구에 대한 열정이 또 한 번 드러납니다. 이제 사십 세에 가까운 나이지만 그는 여전히 최고의 자리에 오르고 싶다는 목표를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 팬들도 그가 이끄는 삼성의 우승을 바라며 응원할 것입니다. 강민호 선수의 리더십과 경험이 큰 자산이 될 테고 그의 의지와 팀의 단합이 결실을 맺을 때 그라운드에서의 감동적인 순간들이 펼쳐질 것 같네요. 강민호 선수의 말에서 진지함과 책임감이 묻어나네요. 아직은 잘 모르겠다 는 답변에서 은퇴에 대한 결정을 서두르지 않고 후배들에게 자리를 물려주는 시점에 대해 고민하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하지만 동시에 아직 삼성엔 내가 필요하다고 생각한다 는 발언에서 그는 자신이 팀에서 중요한 역할을 계속하고 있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이 느껴집니다. 다음 주전 포수가 나올 때까지 시간을 더 벌어주는 게 내 역할이라는 말은 그만큼 팀을 위해 후배들에게 기회를 주기 위해 노력하는 그의 헌신적인 마음이 드러나는 대목입니다. 또한 그게 내가 삼성에서 해야 할 마지막 미션이다 라는 생각은 강민호 선수의 프로정신과 팀에 대한 깊은 애정이 묻어납니다. 그는 자신의 역할을 다하고 후배들에게 바통을 넘기는 순간까지 최선을 다하겠다는 각오가 확고하네요. 그의 선수 생활을 바라보는 자세가 정말 멋집니다. 강민호 선수는 이미 많은 업적을 이루었지만 여전히 팀과 후배들에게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는 점에서 그야말로 큰 선배로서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마지막 미션이 어떤 결실을 맺을지 그 과정이 팬들에게도 큰 감동이 될 것 같습니다. 강민호 선수가 올 시즌을 잘 마치면 네 번째 자유계약 선수 에프에이 자격을 얻는다는 사실은 정말 흥미로운 이야기네요. 케이비오 리그 역사상 네 번째 에프에이 자격을 얻고 계약에 성공한 선수가 없다는 점에서 강민호 선수가 이 최초의 사례가 될 가능성은 그의 커리어에 또 다른 중요한 이정표를 세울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의 경험과 역량을 고려했을 때 에프에이 시장에서 강민호 선수의 가치는 매우 클 것으로 예상됩니다. 포수로서의 오랜 경력과 뛰어난 실력을 갖춘 그가 첫 번째 사례로 역사적인 발자취를 남긴다면, 이는 단순히 강민호 선수가 얻는 성취뿐만 아니라 KBO 리그 역사에도 큰 의미를 남기게 될 것입니다. 또한 강민호 선수는 이미 그라운드에서 수많은 성과를 거두었고 그의 리더십과 팀 내 역할을 고려할 때 향후 계약에서도 좋은 기회를 맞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가 에프에이 자격을 얻고 어떤 결정을 내릴지 그 과정과 결과도 많은 팬들에게 큰 관심을 끌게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강민호 선수가 에프에이 계약을 어떻게 준비하고 어떤 선택을 할지 그가 내리는 결정을 통해 또 하나의 멋진 이야기가 만들어질 것 같네요. 강민호 선수가 자신의 네 번째 에프에이 계약에 대해 자신감을 보인 것은 그가 여전히 높은 경기력과 강한 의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겠죠. 스스로 자신이 있고 준비도 잘 되고 있다 는 말에서 그가 자신감을 갖고 준비하고 있다는 게 분명히 느껴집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욕심을 부리려는 건 아니다 라는 겸손한 태도에서 그는 단지 개인의 성공보다는 후배들에게 좋은 선례를 남기고 싶다는 진지한 생각을 하고 있다는 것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그의 목표가 후배들에게 좋은 선례를 남기고 떠나는 것이라면 이는 강민호 선수가 단순히 경기력에만 집중하는 것이 아니라 리더로서의 역할까지 중요한 가치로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러한 그의 태도는 많은 후배 선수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고 그가 이끄는 팀과 후배들에게 좋은 모범이 될 것입니다. 폭싹 속았수다 라는 말이 아직 그에게 어울리지 않는 이유는 그는 아직 끝이 아니면 우승을 향한 열망과 후배들에게 중요한 역할을 해줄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에서 그 말이 그의 야구 인생을 다 담을 수 없기 때문이겠죠. 강민호 선수가 우승과 후배 양성을 모두 마친 뒤 그가 폭싹 속았수다를 듣는 순간 그야말로 모든 것에 대한 의미가 충만하게 다가올 것입니다. 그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앞으로 펼쳐질 더 많은 순간들이 기대됩니다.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